수학탐험대에서 재밌는 활동이나 재밌는 부분들이 왜 재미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나요?
아니요.
자, 지유?
저 교구가 왜 재밌냐면요. 교구는 실제에서는 실제에서 나타날 거는 몇 개 조금씩 있는데 실제에서 못 나타날 것도 조금씩 있어요.
예를 들어서요.
네, 예를 들어서
10칸 상자?
10칸 상자를 제가 하고 싶은데 집에서 똑똑 수학탐험대라는 앱이 세상에 없었는데요. 만약에 들어서. 그런데 제가 그 10칸 상자를 하고 싶은데 집에 10칸 상자가 없어요. 그런데 그때 똑똑 수학탐험대가 있었다면은 그때 10칸 상자를 딱 할 수 있겠잖아요.
말이 너무 길어.
그래서 저는요, 교구할 때 뭐 옮기거나 그런 게 재밌었어요.
저는 탐험할 때 왜 좋냐면요. 한 단계를 깰 때마다 배지를 얻어서.
배지를 얻어서?
입니다.
그러면 그 배지 중에서 어떤 게 얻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?
다.
다. 어떤 배지를 모았죠?
호랑이 배지랑 북극곰 배지랑 늑대 배지 애들이 전.
그러면 두 개를 모았나요?
네.
네.
문제가 두 개밖에 없어서 재밌어요.
간단해서요? 네.
저는 왜 탐험 활동이 재밌냐면요. 북극곰이랑 호랑이랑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서 좋아요.
네.
코인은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.
네. 똑똑 수학 탐험대를 하면서 조금 불편하거나 뭐 어렵거나 좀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있을까요? 유근이 어떤 게 조금 고쳤으면 좋을까요?
안 되는 부분은
음.
10칸 상자 할 때 볼펜으로 할 때가 잘 안 되니까 불편했어요.
약간 40점 국가할 때 자주 틀려가지고 약간 답답했어요.
아, 너가 틀렸을 때?
근데 제대로 한 것 같았었는데 틀렸어요.
너는 제대로 한 것 같은데, 틀렸다고 나와서 그게 약간 불편하고 좀 답답했어요.
네.
아, 네.
그 자유활동 있죠. 자유활동 우리가 요새 잘 안 쓰고 있잖아요. 그 자유활동에 우리 지금 그거 틀린 그림 찾기랑 비슷한 그런 것도 하고, 그리고 그거 생선을 잡아라.
잡아라.
생선을 잡아라까지밖에 못 하잖아요. 이것도 거의 그거 아까 말한 탐험활동 좀 그렇다랑 비슷한 얘긴데요. 제가 그 덧셈 레이싱 있죠. 그것도 하고 싶고, 그리고 점프 점프 징검다리 그것도 하고 싶은데, 그거 2학기 때 점프 점프 징검다리는 2학기 때에서 좀 그래서.
그래서 1학기 때 할 수 있는 게임이 많았으면 좋겠다.
그런데 네.
이 말인가요?
네.
아, 네.